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다섯 시 연인들 그의 자전거가 내게로 들어왔다 제사 화.
딱 봐도 친구 없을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그렇게 몇 마디 하더니 일어나서 그만 가죠? 이러던데요. 아, 내가 그때 받은 충격으로 어? 성격이 다 바뀌었다고요.
오지랖 넓은 성격으로요?
아니, 아니 언젠 내성적이고 소심한 사람 딱 질색이라더니 이젠 오지랖퍼라 싫다 그러고. 도대체 누구 마음에 들어 합니까?
그냥 너무 내성적이지도 않고 지나치게 외향적이지도 않은?
그리고요.
술을 아주 못 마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마시지도 않는?
또 그리고요.
키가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몸이 너무 마르지도 너무 살찌지도 않고.
아이고 관둬요. 예? 그런 사람 절대 없거든요.
어머머, 왜 없어요? 자기한테 해당 사항 없다고 세상에 그런 남자 아주 없을 거란 편견 버려요.
예, 그러면 이따 칩시다. 그런 남자는요, 벌써 결혼했을걸요? 그쪽처럼 깐깐하게 따지고 재는 여자 말고 편안하고 유쾌한 여자랑. 아, 물론 그쪽보단 훨씬 더 예쁘겠죠?
어, 참 기가 막혀 정말. 하지만 그 후 며칠 동안 그간 악담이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 운동도 하러 가지 않고 우울증 환자처럼 지냈다. 그러다 문득 화가 치밀었다. 내가 왜 이렇게 풀 죽어 있어야 돼? 그럼 그 남자 말을 다 인정해주는 꼴밖에 더 돼? 난 당당한 걸음으로 피트니스 센터에 나갔다. 그에게 쏘아붙일 말도 A부터 Z까지 준비해서.
한정인 회원님, 정인 씨,
드디어 왔군. 그래, 이제부터 전쟁이야. 난 최대한 도도한 표정으로 뒤를 돌아봤다. 왜 그러시죠?
어디 아팠어요?
내가 생각한 A부터 Z까지 이런 건 없었다.
며칠 동안 안 보여서 걱정했어요.
아니, 뭐 아픈 건 아니었고 좀 바빴어요.
아, 어디 아픈 거 아니면 됐어요.
저러다가도 비아냥거리지 않을까 싶어 반격 태세를 단단히 갖추고 있는데 그는 진심 어린 걱정만 남기고 다른 회원에게 가버렸다. 날 걱정해주는 그의 표정을 보니 기분이 나쁘진 않았다. 운동을 마치고 나오는 길, 맨얼굴로 저녁바람을 맞는다. 머리끝에 남아있는 물기가 바람을 타고 와 뺨에 닿는다. 오늘은 차를 가져오지 않았다. 가을이 담긴 듯한 저녁바람을 맞으며 걷고 싶었다. 그런데 그때!
차 안 가져왔어요?
어, 놀래라. 갑자기 그렇게 튀어나오지 좀 말아요. 지난번에 차에 부딪힐 뻔하고도 그래요.
<laughs> 자전거 탈래요?
내가 그걸 왜 타요?
방금 나 자전거 타고 여기 한 바퀴 돌았는데요. 아, 저녁바람 진짜 끝내주던데.
그래서 어쩌라고요?
이런 날 일 년에 며칠 없잖아요. 왔을 때 즐겨주는 게 날씨한테도 예의라는 거죠. 타요.
비싼 외제차에 탈 때도 이러진 않았는데 그의 자전거 뒷자리에 앉는데 왠지 긴장이 됐다.
꽉 잡아요.
됐어요.
어이, <laughs> 지금 부끄럽다는 거예요? 아니, 장난해요. 열업도 아니면서.
음, 누가 부끄럽대요? 얼른 가기나 해요.
<laughs> 예, 갑니다.
그의 말대로 바람은 기분 좋을 만큼만 차고 맑았다. 하나 둘 불 밝히는 도시의 저녁이 아름다웠다.